장비를 소개하겠습니다.
최프로 장비.
네. 어우, 오, 세프로 장비. 요, 요건 뭐라고? 여기요? 의자.
야전
야전수 의자.
야전수 의자.
얘는?
똑같은 거.
두 개. 왜 두 개야?
음, 두 개.
혹시 모르니까 사람 하나 더 오면 <laughs> 손님 접대용.
아, 손님, 손님. <laughs> 손님 오는 거.
접대용.
그럼 얘는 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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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대 위에 올린 텐트.
얘는
자대 다리, 자대 다리.
다리.
좌대 다리, 좌대 다리.
그럼 요거하고 세트네, 이렇게.
예.
아, 요것도 다리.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거고. 텐트는 펴야 되니까 또 있, 있어야 되는 거고.
그렇지.
얘는
얘도 자대 다리.
좌대 다리.
자대 다리 같이?
예.
<gasps> 이거는?
이거는 이글루.
이걸로?
이글루가 뭐야?
예. 이글루 이렇게 의자 이렇게 덮는 거 밑에. <laughs>
별게 다 있네.
얘는
식탁 테이블.
식탁.
식탁.
이건
걔도 이글루.
이글루?
이걸로 왜 두 개야? 두 명?
아니요. 이거는 망가진 건데 에이에스 받아요.
음, 수리 맡겨야 되는 거.
이거는
이거는 짬날까봐.
어떤 거?
짬날까봐.
짬나 가방이 뭐야?
짬나까바가 뭐야?
얼음 낚시용 가방.
얼음?
아, 이거는
얼음 낚시?
그거는 아이스 오거 얼음 뚫는 거.
얼음 뚫, 아, 그게 이거야?
얼음 뚫는 거.
얼음 뚜는 거. 아, 구멍 내는 거?
아, 아, 뭔지 알겠다.
치, 이런 것도 있어.
미치겠다.
와, 씨.
얘 의자고.
빙어 낚시하는 거야?
얘는 침낭인가?
텐트 안에 까는 쿠션 바닥.
펜, 아, 텐트 안에 쿠션.
바닥에
이건 텐트고.
집이네, 집이야.
이거는 자대 안 필 때 쓰는 텐트. 노지.
아, 모지 텐트?
좌대 안 필 때. 어.
저건 자대용 텐트인 거고. 이건 뭐야?
받침, 받침텐. 낚싯대 거치대.
아, 거치대?
와, 근데 이렇게 커? 이거 한번 까봐.
마지막으로 이게 낚싯대라는 거 아니야, 이게?
야, 이게, 이게, 이게 대박이지. 짜자잔, 짜자잔,
야, 이게 몇 대야 도대체 이게, 이게?
짜자잔. 와우. 총 몇 대?
야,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숫자 봐봐, 여기.
여기 마흔 몇 대?
숫자 봐봐. 야, 이게 몇 대야, 이게,
아니 지금 어우 지금 꺼내고
우와, 이게 다 붕어대야?
이게.
아우 튀기 쳐가지고 곰팡이 닦고 뭐
이게 몇 대야? 이걸 이렇게 싸게 판다고?
민물낚시?
이것저것 좀 다 하고 말리고 말리고 있어.
야, 한 대당 이거,
그거 어우
민물낚시용.
어?
조금
마흔 몇 대라 그랬지?
야, 이거 한 대당 이거, 아우, 중고로 한 십오만 원씩만 내놔도 이게 얼마야?
그냥 다 닦고 지금 다 꺼내.
다 합쳐서 천이백.
미치겠네.
진짜 미쳤다, 미쳤어. 이야,
말른 말른 대로 뭐 하나
미쳤어, 미쳤어. 이거는 진짜 미친 거야.
싸게 팔자, 싸게.
어우
미친 거야, 미친 거. 우와.
아니 차에 차에 실어야.
이거 차는?
차는, 차는 오백.
얘는 얼마에 파는? 한 오백?
이거 오백.
오백. 전체 다, 다 해가지고, 이거하고 텐트하고 장비하고 이 차까지 싹 해가지고 천만 원에 그냥 싸게
어, 전체 다 해서. 응. 차까지. 어. 천만 원. 너무 싼데.
빨리 팔아치워야지.
아니 저 저.